아니야, 그래도 유에나를 부르는 게 맞는 것 같아. 역시 부르자. 셋이서 천체 관측하면 재밌으니까.
나는 유에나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내일 선배랑 천체 관측할 건데 유에나도 갈래? 됐다. 어? 답장 빠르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유에나가?
무례한 말을 뱉으며 유에나의 답장을 확인한다.
行かない。
어...
답장은 빨랐지만 의외로 거절당했다. 놀라긴 했어도 나는
알겠어. 갑자기 미안해.
うん。
하! 아, 츠바키 선생님은 아니겠지?
잠시 기다려봤지만 유에나는 다른 메시지를 더 보내지 않았다. 유에나도 가끔 얼굴 이모티콘을 쓰니까 아마 아니겠지. 나는 읽기만 하고 선배와의 대화창으로 돌아간다.
유에나한테 말해봤어요. 바로 답이 왔는데 내일은 못 간다고 하네요.
そうか、残念だな。
그러게요. 그럼 내일은 둘이서 가죠.
うむ、了解した。
장소는 항상 보던 전망대죠?
無論だとも。
그런데 그 뒤로 전망대엔 가보셨나요?
아, 여기부터는 동일 파트요?
드디어 내일이네.
파트도 동일.
일단 자자.
시오리 말대로 잠을 설쳐 몸이 안 좋아지면 본전도 못 찾는다. 나는 불을 끄고 침대에 눕는다. 눈을 감으면 새까만 어둠이 찾아온다. 그 속에서 나는 문득
유에나는 왜 안 오는 걸까?
그런 생각을 하며 서서히 잠에 빠져들었다.